사울의 맹세와 요나단의 실수 사무엘상 14장 24절에서 52절. 사울은 블레셋과의 전투를 속전속결로 치르기 위해 전군의 금식령을 선포하였다. 그러나 사울의 이 명령은 자신의 주장만을 내세우는 고집스러운 지도자의 표본으로서 아래 부하들의 고충을 전혀 생각하지 않는 비인간적인 것이었다. 그런데 요나단은 이를 어기고 꿀을 먹었다. 이는 요나단이 블레셋 적진에 침투하여 작전을 수행 중이라 금식령을 듣지 못했기 때문이었다. 그러자 사울은 자신의 권위를 세우기 위하여 이 명령을 거역한 요나단을 죽이라고 지시하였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진리를 수호하기 위해 어리석게 행동한 사울 왕에게 반대하고 반기를 들었다. 이는 이스라엘이 단순히 승리를 가져다 준 요나단의 편에 선 것이 아니었다. 그렇다고 전쟁에 나가지도 못하고 의기소침해져 있는 사울의 무능력을 탓하는 것도 아니었다. 그러나 뒤늦게 이 명령을 알게 된 요나단은 부친 사울의 조치가 정당하지 못하다고 하였다. 이와 같이 정의로운 입술은 어떠한 권위 앞에서도 두려움 없이 진리를 말할 수 있다. 배고픔과 피곤에 지친 백성은 적군에서 전리품으로 탈취해온 짐승을 도살하여 그 고기를 피가 있는 채로 먹어 죄를 범하였다. 그러나 하나님은 피해 먹는 것을 금지하였다. 왜냐하면 피는 곧 생명을 의미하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극도의 배고픔에 휩싸인 백성들이 음식물을 보고 다급해진 나머지 그러한 실수를 범한 것이다. 이것은 물론 금식 명령을 내린 사울의 책임이라고 할 수 있으나 무엇보다 하나님의 규례를 파괴한 각 개개인에게 먼저 책임을 물어야 한다. 그러나 사울은 백성이 이러한 실수를 하게 된 것이 자기의 명령 때문인 것을 깨닫지 못하였다. 사울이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았는데 이 제단은 전승을 축하하며 하나님께 감사제를 드리기 위해 쌓은 것이다. 물론 제단은 감사제를 위해 세워진 것이 사실이지만 무엇보다 사울과 백성이 다같이 드려야 될 속죄제를 위하여 더욱 필요하였다. 그러나 사울은 하나님의 능력을 거부하면서도 형식적으로는 가장 열심이 있는 자처럼 하였다. 하나님이 범죄한 인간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형식적인 제사보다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애통해하는 마음이다. 한편 요나단이 배가 고파서 꿀을 먹은 것은 분명히 죄가 아니다. 그러나 그러한 조항이 이미 사울과 하나님 사이에 맺어졌기 때문에 요나단은 범죄한 것이나 마찬가지이다.